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드리는 채널 리뉴올입니다. 페이크의 페이크가 난무하는 나이스 인사이더 삼 회 함께 보러 가시죠. 옆방 교수에게 카드 스킬 전수받은 텍사스 홀덤 호구 김요한, 오늘부로 타짜로 다시 태어납니다. 도대체 카드게임이 어찌 돌아가는 건지 저는 도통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사법연수원에 수석 입학한 요한이는 섹시한 두뇌로 리그를 바로 접수하죠. 게임 한 판으로 담배 수두룩하게 벌어 조사장 쪼무레기들에게 원금의 이자까지 후하게 쳐주고 정산을 끝냈죠. 그래도 뭔가 더 주고 싶어진 요한이는 깽값 선불로 주고 북경파 형아들 도움받아 쪼무레기들 지대로 발라버립니다. 역시 브레인은 자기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상황 정리해버리네요. 삼 부 리그에서는 좀 놀았지만 요한이가 다가가기엔 너무 멀리 있는 그대 장선오. 두철 형아가 선호한테 가는 지름길을 열어주는데 입장료는 바로 요한이 발목. 카드를 쳐야 하니 손모가지는 걸 수 없어 대신 발목을 부러뜨려 의료사동에 보내버립니다. 장선호가 의료사동에서만 지내기 때문이죠. 도박천재 장선오, 눈치가 백단입니다. 듣보잡 요한이가 갑자기 나타나 빚을 갚아야 하니 판돈 크게 놀 수 있게 도와달라 하자 바로 두철이 보낸 날파리임을 직감하고 다친 데 또 다치게 하죠. 법무부에서 다이렉트로 장소 변경 접견을 신청한 브이아이피 수연이가 요한이를 만나러 옵니다. 요한이가 원하는 게 무엇이든 다 들어줄 수 있으니 그녀와 한 배를 타자고 하죠. 본격적으로 일부 리그에 가기 위해 돈이 필요한 요한은 깊은 고민 없이 수연의 손을 잡네요. 옆방 교수가 이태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수연의 힘을 이용해 교수를 찾아냈지만 아쉽게도 그는 이태광이 아니었죠. 하지만 이태광을 찾을 수 있는 열쇠가 되어주는 교수는 요한이가 이 부 리그에 갈 수 있도록 보안과장을 스폰으로 연결해줍니다. 어렵사리 이 부에 들어가니 조사장 쪼무레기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테이블에 둘러앉아 칩의 컬러와 칩을 잡은 손 모양으로 카드패를 알려주는 칩 사인을 주고받는데 뇌생남 김요한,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그런데 때마침 장선호가 나타나 요한이에게 칩 사인을 던져주는데 일단 장선호의 말을 믿고 올인하는 김요한. 마지막 패를 까려던 숨막히는 장면에서 인사이더 삼 회는 끝이 났죠. 그럼 갑자기 왜 장선호가 요한이에게 사인을 줬을지 뇌피셜 들어갑니다. 도박천재 장선호가 성주교도소를 접수하자 이태광이 소리소문 없이 사라졌다 했었죠. 그런 이태광의 행적을 알고 있다던 두철형아는 아무래도 양 회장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 두철형아가 요한에게 하려 했던 부탁이 바로 장선호가 빼앗은 이태광의 동영상을 찾아오라는 것 아니었을까요? 어떤 과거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선호는 왠지 양 회장에게 복수를 해야 할 것 같기도 하죠. 그래서 이태광을 찾고 다니는 요한이를 눈여겨보다 두철의 눈에 띄지 않게 요한을 돕기로 한 것 같습니다. 옆방 교수를 통해 기본적인 카드 룰부터 선수들의 사인까지 모두 전수해주고 이 부 리그로 올라오게 만드는 것까지 모두 장선호의 큰 그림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요한이가 자신의 칩 사인을 믿어준다면 함께 복수하는 쪽으로 선호가 도박을 한 것 같습니다. 두철 형아와 선호의 수싸움 중에 요한이가 계속 얻어터지는 상황. 계속해서 두철 형아 식구들에게 두들겨 맞던 요한이는 내일 선호의 제안을 받아들여 병사동으로 방을 옮기게 된다 하네요. 택이 아버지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였을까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두철 형아가 요한이를 도와주고 지켜줄 거를 생각했는데 맙소사, 이렇게 숨은 빌런일 줄이야. 다른 듯 같은 목표를 가진 선오와 요한의 활약이 기대되는 인사이더. 내일도 리뉴얼과 함께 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리뉴얼에게 큰 힘이 됩니다.